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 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영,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오늘 특별 새벽 기도회 첫째 날이에요. 어, 특별히 요즘 시대가 하수상하여 온라인 새벽 기도회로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또 은혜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음. 자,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을 읽었는데요. 어, 계속 읽어 내려가는 진도예요. 진도 맞춰서 매일매일 성경 한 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습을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의 주제는 뭐죠? 데살로니가전서의 주제는 재림, 종말에 대한 이야기예요.
재림.
여러분들 한번 성경을 찾아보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강림이라는 단어를 써요. 또 이 장에 보면요, 이 장 십구 절 마지막쯤에 그가 가운데쯤 나오죠. 그가 강림하실 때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삼 장 마지막 십삼 절쯤에 그의 모든 예수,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강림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또 사 장에서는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두 번 나오지요. 십오 절에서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또 십육 절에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또 오 장에 가면요, 오 장 마지막 점 이십삼 절쯤에 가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이렇게 나옵니다. 자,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강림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왔어요? <laughs> 안 세웠죠. 여섯 번 나왔습니다. 여섯 번. 데살로니가 후서도 보면요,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십 절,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또 이 장 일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또 이 장 팔 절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쭉 나옵니다. 자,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여섯 번 강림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후서에서 세 번 강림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러면 신약 성경 전체에서는 강림이라는 단어가 몇 번이나 나올까요? 열두 번 나와요. 열두 번 중에 전서에서 여섯 번, 후서에서 세 번, 아홉 번이 데살로니가 전후서에서 나와요. 데살로니가 전후서의 주제는 뭔가 하면 강림, 재림, 재림이죠. 예수님 재림하시는 거예요. 재림이라는 말은 바꿔서 말하면 어떤 게 되는가 하면 예수님 재림의 날은 어떤 날이 될 거예요? 최후 심판의 날이 될 거예요. 최후 심판의 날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날은 인류의 역사의 종말의 날이 될 거예요. 예. 그날에, 그날에 주님께서 다시 오심으로써 천국과 지옥이 나뉘어질 거라는 말입니다. 예. 그날, 그날을 우리가 준비하면서 살아요. 그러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는 왜 재림에 대한 교훈을 그렇게 많이 했느냐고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태생적으로 사도행전 십칠 장쯤에 보면 잘 나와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처음 생길 때부터 데살로니가 교회는 핍박이 심하고 고난이 심하고 박해가 심했던 그런 교회예요. 처음에 생길 때부터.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요, 그 교회를 박해하다 못해 나중에 바울 일행이 베레아까지 갔는데 베레아까지 따라가서 핍박했던 사람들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그 핍박자들이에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처음 생길 때부터 고난이 심했어요. 고난이 심하니까 어떻게 해요? 고난이 심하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아, 예수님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예수 믿었다는 말이에요. 예수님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 그런데 또 바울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사람들 보니까 예수님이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언제 오실런지 알아요, 몰라요? 예? 예수님 언제 오시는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니까 언제 오실지 모른다. 그러니까 너희들 생업을 전폐하고 예수님 다시 오실 날만을 목 빼고 기다리면서 그러고 살지 말아라. 지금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는 이 땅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고, 그리고 언제 다시 오시든지 그날에 오실 때에는 주님 맞이하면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이야기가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의 이야기예요.
자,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야기 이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새벽 묵상을 찍을 때는 한 주제만 딱 놓고 그 이야기 하는데요. 새벽 기도할 때는, 새벽 기도할 때는 뭐예요? 그냥 오늘 성경 한 장 읽어요. 매일매일 성경 한 장 읽어요. 그것이 우리에게 믿음의 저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성경 한 장 읽어요. 자, 데살로니가 오 장 일 절. 일 절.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그 때와 시기라는 건 어느 때 어느 시기예요? 예? 예수님 강림하시는 때, 예수님 재림하시는 시기, 그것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대요. 이 절. 왜요? 주의 날이, 주의 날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예요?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이요. 예수님 강림하시는 그날, 주의 날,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아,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은요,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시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신다는 말이에요. 예. 그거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모르는 거 아니에요. 이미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알고 있는데 지금 내 삶에 고난이 심하니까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원래 여러분들 예수님 재림을 기다리는 것은요, 어, 원래 그래요. 고난이 심할 때에는 고난이 심할 때에는 예수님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러고요. 내 삶이 편안할 때에는 예수님 좀 천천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러고 신앙생활 해요. 안 그런가요? 뭐 사람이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아요. 너무너무 고난이 심해가지고 아프고 힘들고 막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요, 주님 빨리 오세요. 음. 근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은요, 고난이 심하니까 어, 예수님 밤에 도적같이 올 줄 알면서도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거 자세히 아는데 어, 그날이 결코 피하지 못하게 올 거예요. 그러나 준비하고 있다면, 낮과 같이 준비하고 있다면 어, 우리가 그날이 언제 오더라도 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육 절, 육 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예. 마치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등불을 준비하고 기름을 준비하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을 때 그날이 언제 오든 우리는 두렵지 않다는 말이에요. 오직 소망의 투구를 쓰자는 말이죠. 그러면 그러면 그렇게 기다릴 때에, 정신을 차리고 기다릴, 기다릴 때에 어떻게 기다려야 된다는 말이에요. 십일 절에서는 또 그러므로가 나와요. 십일 절. 그러므로 어떻게 해요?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종말이 가까움을 보면 피차 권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십이 절부터 쭉 마지막 인사하면서 종말을 어떻게 살 건지 이야기를 해줘요. 십이 절. 저는 이 십이 절을 좋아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고납에 뭐라고 나와요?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그런 자들은 누구예요? 저요, 저. 맞죠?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 누구요? 담임 목사, 또 우리 부목사님들, 우리 장로님들, 우리 구역장님들. 오늘 우리 구역장님들이 새벽부터 깨어가지고 구역 식구들한테 카톡 보내가지고 새벽기도 시간이니까 온라인으로라도 새벽기도 드리세요 그러면서 권면했잖아요. 이런 분들, 주 안에서 열심 내면서 수고하는 분들, 너희가 알고, 알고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좀 알아주라는 말이에요. 알아주라는 말이에요. 그들의 수고를 알아주라는 말이에요. 십삼 절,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그 다음에 뭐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끼리 화목하라. 너희끼리 화목하라. 참 중요해요. 교회 안에서 마지막 종말의 때를 살고 있다면 정말 교회가 하나 되어지고 교회 안에서 우리가 화목하는 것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어떻게 화목해요? 십사 절. 십사 절 보시겠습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어떻게 해요? 권계하며. 권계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권면하고 훈계한다는 말이에요.
마음이 약한 자들은 어떻게 해요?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래요. 자, 이거 보십시오. 마음이 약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향해서 야단쳐요? 야단치지 말아요. 마음이 약하고 힘이 없는 자들은요, 좀 부족하다고 야단치지 마시기를 바래요. 왜요? 야단치면 고쳐질까요? 야단치면 그거 고쳐지기가 너무 힘들 거예요. 힘이 없는데 어떻게 힘을 내? 힘이 없는데. 그런데 야단칠 사람은 있어요. 누구요? 마음이 약하지도 않아. 또, 또 뭐예요? 힘이 없지도 않아. 충분히 할 만한 힘도 있고 능력도 있고 담대함도 있고 지식도 있고 지혜도 있어요. 그런데 왜 안 해요? 게을러서 안 해. 이런 사람들은 권계하래요. 권면하고 훈계하고 좀 야단도 치라는 말이죠. 우리 구역장님들이 그런 역할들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약해서 못한다. 그러면 북돋우어줘요. 할 만한 힘이 있는데 게을러서 안 한다. 그러면 좀 야단도 쳐요. 음. 저도 야단을 좀 잘 치면 좋겠는데 제가 야단 칠 줄을 잘 몰라요. 그래도 우리 성덕교회 성도들은 너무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좀 과하다 싶을 만큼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오늘 뭐예요? 수지에서도 새벽기도 이렇게 나오지요. 저기 양평 끝에 홍천 가까이에서도 새벽기도 이 시간에 나온다는 말이에요. 얼마나 놀라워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요, 십사 절 마지막에 뭐가 있어요? 십사 절 마지막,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해요? 오래 참으라. 오래 참는 건 사랑이에요. 맞죠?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오래 참는 건 사랑이에요. 사랑하십시오. 십오 절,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선을 대하든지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예? 선으로 악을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십육 절 이하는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니까 넘어가고요. 이십삼 절 마지막 읽어드릴게요. 이십삼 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주님 앞에서 아름답게 나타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코로나가 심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게을러지지 않으려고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주님 앞에 열심을 냅니다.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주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게 하옵소서. 모든 감사 찬송 영광 주께 돌려드립니다. 새벽 기도를 시작하오니 특새를 마칠 때까지 건강을 더하여 주시고 체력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믿음의 열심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새를 마칠 때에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응답을 체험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